머니프리웨이의 모에입니다. 오늘은 5월 8일이고요. 오늘 리뷰, 내일 프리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위에는 관심 종목 선정 방법에 대해서 제가 적어놨죠. 주봉상 주가는 바닥이어야 되고 주봉상으로 강한 지지가 형성이 됐거나 혹은 실적이 좋은데 주가가 아직 못 올라갔거나 실적이 없을 경우에는 기술적 분석으로 충분히 상승 가능한 종목이어야 된다. 이렇게 좀 적어놨는데 맨 마지막에는 기술적 분석으로만 매매를 할 수 있겠죠. 그래서 그런 점 좀 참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밑에는 매수하는 방법입니다. 돌파시 매수를 할 건지 안착시 매수를 할 건지 이 두 개의 전략으로서 매매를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은 시장이 조금 이상했던 날이었어요. 시장이 하루 종일 옆으로 횡보를 쭉 이어가다가 오후 들어서 급반등을 좀 하는 모습이었고요. 코스닥도 역시 하락 출발을 상승 출발로 전환됐다가 하락으로 쭉 이어지다가 장 막판에 플러스 전환된 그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언급드렸던 종목 중에서 타이밍이 나오지 않았던 종목들도 포함이 되어 있다라는 걸 먼저 말씀을 해드리도록 하겠고, 먼저 PI 첨단 소재 먼저 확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얘기를 해드렸던 내용이 실적이 turnaround가 된다라고 얘기를 해드렸었고요. 주가는 바닥에서 튀어 올라간다. 그렇기 때문에 매수해도 된다라는 관점으로 언급을 해드렸습니다. 오늘 상승했던 이유가 몇 가지가 좀 있었어요. 그 중에 이제 대표적인 게 키움증권, NH증권, 이베스트, BNK, 그 다음에 어제 삼성증권에서 리포트가 나왔습니다. 목표가는 31,000원에서 37,000원대까지 폭넓게 제시를 좀 했는데, 그냥 제가 얘기를 해드렸던 가격은 이때 거예요. 31,000원에서 31,500원까지 얘기를 좀 해드렸습니다. 추가적인 상승 충분히 이어질 가능성이 있다라는 걸 좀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샀는데 이탈가 변경된 거 있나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 계실 것 같아요. 그쵸? 그런 분들을 위해서 말씀을 좀 드리자면 26,200원, 26,200원 이탈하기 전에는 홀딩해도 무난하다. 이렇게 얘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PI 첨단 소재는 그냥 손절가 하나만 제시해 드릴게요. 손절가 26,200원 이탈 전 홀딩, 목표가 동일합니다. 31,000원에서 31,500원 사이.
그리고 만약에 30,000원에서 31,500원 사이가 오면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제가 언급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PI첨단소재 어제 언급드렸는데 뭐 오늘 긍정적인 흐름 나왔다. 그렇게 좀 얘기를 해드리고 싶고요. 두 번째는 포바이포 얘기를 좀 해드리죠. 포바이포. 실적이 나오지 않았고 역사적 바닥에서 박스권이다라고 얘기를 해드렸고요. 박스권. 그리고 박스권 하단에서 상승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매수는 제가 이 가격을 좀 돌파를 하면 매수해도 괜찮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뭐 오늘 4.6%, 68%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어떤 특별한 이슈는 없었어요. 그냥 차트적으로 흐름이 나오면서 주가가 좀 상승을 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뭐 얘기를 해드렸던 2만원 부근대까지는 추가적인 상승 충분히 이어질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 다시 한번 언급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아모그린텍. 아모그린텍은 좀 예전에 언급을 해드렸던 종목입니다. 4월 24일 날 얘기해드렸어요. 이때 얘기를 해드렸고, 1차적인 목표가는 여기죠. 11,750원대까지는 상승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고 있고, 제가 아모그린텍을 얘기를 했을 때 어떤 흐름을 얘기를 해드렸냐면 박스권 하단에 있다, 그리고 올라가게 되면 이 흐름대로 움직일 것이다 라는 말씀을 해드렸고요. 그래서 장기적인 목표가는 16,000원대까지 끌고 가셔도 무난합니다. 이런 말씀 드렸어요. 왜냐면 2023년에 실적이 당기순이익 기준으로 130원이었거든요. 130억. 그런데 올해 크게 빠지진 않죠. 그리고 내년에도 상승을 하잖아요. 그러면은 충분히 박스권 흐름은 이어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 박스권 매매 언급을 해드렸고요. 종목 하나가 물론 매수 타이밍은 나오지는 않았습니다. 매수 타이밍은 제가 어딜 잡아드렸었냐면 이 가격을 돌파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해드렸어요. 매수를 언급을 해드렸던 때는 5월 2일 날 관심 종목으로 좀 편입을 했는데 어제 그 200억 규모의 전환사채 얘기가 좀 나왔죠. 그렇게 되면서 오늘 뭐 이탈을 하는 그런 모습이었는데 매수는 9,200원 돌파를 해야지 매수 타이밍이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은 매수 타이밍은 아닌데 혹시나 들고 계시는 분들 계실까봐 말씀을 좀 해드리자면 8,350원 이탈하지 않으면 홀딩하세요. 혹시 보유하신 분들. 다시 한번 언급드리지만 언급은 했어요. 근데 매수 타이밍이 안 나왔어요. 그래서 손절가를 얘기를 해드리자면 8,350원 이탈 전 홀딩. 오해를 하실까봐 말씀을 드립니다. 매수가 안옴.
이렇게 적어 놓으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얘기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고, 오늘 관심 종목을 이제 얘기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그 게임주의 실적이 좀 나왔거든요. 그렇게 되면서 게임주에 대한 상승이 오늘 있었던 하루였다라고 얘기를 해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게임주 안에서 종목을 하나 선정을 좀 해봤는데, 제 종목은 이제 넥슨 게임즈라는 종목에 대해서 좀 언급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뭐 아시다시피 오늘 나왔던 뉴스가 하나가 있었는데, 뭐 던파의 초대 디렉터로 뭐 흥행신화의 주역으로 꼽히는 김윤종 전 대표가 뭐 다시 한번 선임이 되었다라고 나왔습니다. 뭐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특별한 이슈는 없다라고 보고 있고요. 그냥 제가 생각하는 거는 오늘 게임주 전반적으로 상승을 했기 때문에 뭐 이슈가 좀 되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보다 중요한 거는 실적입니다. 실적. 일단은 뭐 합병이 되게 되면서 예전에 그 넥슨 그룹주 두 개가 합병이 됐잖아요. 그렇게 되면서 매출이 급격하게 좀 늘어났습니다. 물론 뭐 게임 전반적인 악재? 뭐 산업 전반적으로 뭐 실적이 좋지 않다라는 얘기가 나오게 되면서 주가가 좀 하락을 하는 그런 모습이었는데, 뭐 올해 예상을 해보게 되면 사실은 2020년에 게임주가 워낙 잘 나갔어요. 그런데 넥슨 게임즈는 올해도 실적이 괜찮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말씀을 좀 해드리고 싶은 겁니다. 그래서 차트를 확인을 해보게 되면 2020년, 2021년 이렇게 보면은 저는 역사적으로 이 박스권은 다시 한번 이어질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넥슨 게임즈는 박스권 매매를 하자라고 얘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뭐 13,500원 이하는 사실은 좋은 가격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적어드릴게요. 넥슨 게임즈는요, 13,500원에서 25,000원 사이에 박스 이렇게 움직인다라고 보시면 되고, 현재 그 세부적으로 타이밍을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지금 저항이 있는 거거든요. 이게 여기에서는 계속 지지가 나왔었는데 최근에 들어서 저항이 형성이 됐잖아요. 그래서 이 저항을 돌파를 해야지만 매수를 할 수 있다라는 걸 좀 얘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수적으로 보죠. 보수적으로. 그래서 매수 타이밍은요. 매수 타이밍, 매수가는 14,000 러프하게 350원을 돌파해야 된다. 그렇게 얘기를 해드리겠고요. 만약에 주가가 돌파를 하게 되면 돌파를 했을 때를 가정을 하고 얘기를 해드리는 겁니다. 돌파를 한다면 손절가는 13,650원인 거예요. 650원이고 단기 목표가는 17,500원 전후입니다. 여기 저항형 이렇게 제가 그어드렸는데 여기에서는 좀 조정을 받을 거예요. 그 다음에 올라간다라고 한다면 뭐 max는 25,000원이겠지만 뭐 중간중간에 올라가다가 강한 저항이 형성됐던 가격이 있어요. 23,000원. 그래서 23,000원은 중기 목표가 이렇게 적어드릴게요. 그리고 최대는 25,000원이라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분기로 보게 되면 1분기에 흑자 전환되고 2분기 안 좋네요. 그쵸? 3분기에 좋네요. 3분기. 이러면 전략이 살짝 바뀔 수가 있는데 요거를 먼저 보고 얘기를 할 걸 그랬네요. 그쵸? 그러면은 매수의 방법을 두 개를 정해보죠. 첫 번째 매수. 첫 번째. 전략 1, 전략 1, 전략 2. 2분기 실적이 적자잖아요. 그러면 우리는 최저로 잡습니다. 조정을 받을 때 매수를 하는 전략으로 가겠습니다. 12,500원을 잡을게요. 매수가 12,500원 이하로 매수를 하는 방법을 좀 정하도록 하겠고요. 손절가는 11,000, 손절가 11,750원. 목표가는 동일합니다. 목표가 동일한데 하나 더 얘기를 해볼까요? 단기 목표가 14,500원, 그 다음에 17,500원 이렇게 정해집니다. 전략 두 개 언급을 해드렸습니다. 전략 두 개를 확인시켜드렸어요. 참고하세요.
그 다음에 LG유플러스. LG유플러스는 실적이 소폭 상승하네요. 소폭. 사상 최대는 아닌데 소폭 상승하고요. 분기 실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분기 실적 1분기, 2분기까지 늘어나네요. 1분기, 2분기 실적 증가하는 모습입니다. 지금 뭐 단통법 폐지에 대한 얘기가 계속적으로 좀 나타나고 있어갖고 수혜가 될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그러면은 강하게 저항받는 곳은 어디냐? 보수적으로 보면 10,500원대까지 상승 가능성이 있습니다. 10,500원. 너무 타이트하게 잡는 걸 수도 있겠는데, 그럼 내년까지 올해 연말까지 생각을 해볼게요. 일단은 연간 실적으로 보게 되면 2023년 실적만 뛰어넘네요. 그러면은 아무리 봐도 이건 11,500원이네요. 이거 갖고 얘기는 해드리겠습니다. 혹시 LGU 플러스를 보유하고 계신 분들도 계실 테니까 얘기를 좀 해드리자면, 매수가는요 여기입니다. 10,050원에서 뭐 지금 가격쯤에 매수해도 되겠네요. 사이. 목표가 단기 10,500원, 11,500원 이렇게 마무리. 그냥 보유하신 분들 영역으로만 얘기를 해드릴게요. 보유하신 분 영역, 굳이 이 정도를 가지고 매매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없으신 분들은 매수 금지. 미보유자. 이거 먹으려고 매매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뭐 끼케야 15% 정도이기 때문에 그냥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그 다음에 LG전자. LG전자가 또 타이밍이 슬슬 나오기 시작을 합니다. 2020년에 뭐 모니터라든가 TV가 많이 팔릴 수밖에 없었죠. 코로나로 인해서. 그때 특수를 제외를 하고는요, 올해가 사상 최대 실적이 나올 가능성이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오늘 같은 경우는 뭐 LG전자가 폐배터리 자원순환에 앞장서겠다라고 얘기를 좀 했고요. 뭐 그 외에 특별한 이슈는 없었습니다. 특별한 이슈는 없었는데, 어제 나왔던 내용도 없어요. 없습니다. 그냥 뭐 전기차 충전 사업 인재 모집을 하겠다 이런 얘기인데 뭐 이 외에는 없네요. 분기 실적 보겠습니다. 분기 실적 보게 되면 1분기 3분기네요. 1분기 3분기. 1분기가 작년보다 좀 나았고 2분기가 작년에는 크게 하락을 했는데 버티고 3분기가 버티고 그렇기 때문에 뭐 차트상으로는 중장기 관점으로 보면 나쁘지는 않을 것 같다 이렇게 좀 판단을 하고 있고요. 차트를 확인해 보게 되면 2020년, 21년은 사실 이거는 오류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고요. 오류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이런 걸 다 제외하고 보게 되면 다 제외하고 그냥 보수적으로 볼게요. 보수적으로 보면 13만원대까지 상승은 가능합니다. 13만원. LG전자 장기 목표가 13만원. 그럼 매수를 좀 타이트하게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긴 거죠. 지지가 9만원 부근이었는데 9만원에서 지지가 계속 좀 나오다가 이전에 저항으로 형성되었던 데가 여기였거든요. 이거 돌파를 하게 되면서 목표가는 10만 1,000원, 매수가는 93,500원에서 뭐 94,000원 사이 매수 가능합니다. 사이. 손절가는 이전에 저가였던 90,300원 잡으시면 되고요. 단기 목표가는 10만 1,000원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단기 목표가 1차 목표가라고 바꾸겠습니다. 1차 목표가 10만 1,000원, 2차 목표가 여기에 저항이 하나가 있죠. 이전에 저항이 하나가 여기 있습니다. 10만 9천원입니다. 10만 9천원. 그리고 장기 목표가 13만원대까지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부터는 실적이 없는 종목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드릴게요. 실적이 없는 종목. 오늘 이상하게 리츠 회사들이 좀 많이 올라갔더라고요. 리츠의 경우는 실적이 조금 애매할 수가 있는데 제가 지금 현재 기준으로 봤을 때 이 리츠 괜찮다. SK리츠입니다. SK리츠. 리츠는 기본적으로 5,000원이 기준이에요. 5,000원이 기준이라고 보고 있고 5,000원 이하인 종목에서 매수를 좀 해야 된다라는 거 말씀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오늘 나왔던 아침의 뉴스가 뭐냐면 뭐 해외 리츠보다 국내 리츠가 더 유리하다라고 얘기를 하게 되면서 국내 리츠에 주목을 해라라고 뉴스가 좀 나왔고요. 현재 이전에 저항 부근이었던 곳을 지금 돌파를 하려고 시도를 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매수 타이밍이 현재 나온 종목은 SK리츠이기 때문에 말씀을 좀 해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상승을 하게 되면 뭐 4,600원 부근대까지는 상승을 할 것이다 라고 보고 있고, 제가 봤을 때 5,200원까지는 추가적인 상승 이어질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금리 인하가 지속이 되게 되면 그때부터는 추가적인 상승 계속 이어질 거예요. 그때마다 제가 다시 한번 언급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수가는 4,200원에서 4,250원 사이, 이 정도면 되겠죠. 1차 목표가. 1차 목표가는 어디를 잡냐면 4,600원 수준을 잡습니다. 4,600원, 2차 목표가 5,200원. 손절가는요? 봐야죠. 손절가는 여기 딱 정해져 있습니다. 뭐 4,000원 잡으면 될 것 같아요. 4,000원. 4,000원 잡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엠텍이라는 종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엠텍. 올해 실적이 나오지는 않았어요. 나오지는 않았고, 뭐 최근에 들어서 지난달 말입니다. 4월 30일 날 주식담보대출을 좀 받았나 봐요. 주식담보대출을 좀 받았고, 지금은 주가가 하락을 하고 이전에 저항 부근이었던 이곳에서 반등이 나오고요. 지금 다시 한번 확인해 보게 되면 이전에 저항이었던 곳이 이 가격입니다. 이 가격이에요. 그래서 지금부터는 상승 가능성이 좀 존재를 한다라고 얘기를 좀 해드리고 싶은 거고요. 이게 실적이 만약에 좋아진다라고 한다면 계속적으로 좀 끌고 가는 전략으로 좀 제시를 해드리도록 하겠는데, 그렇지 않을 가능성이 있어요. 그렇죠? 실적이 안 나와 있기 때문에. 그래서 기술적 분석으로 좀 얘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36,000원부터 36,450원. 내일 조정 받아야 된다는 얘기예요. 내일 조정 받을 겁니다. 그래서 36,000원 부근에서 사는 게 좀 좋다라고 말씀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고, 단기 목표가 1차 목표가죠. 1차 목표가는 42,500원, 42,500원, 2차 목표가 47,000원 잡으시면 되고요. 손절가 34,100원에 매수했다라고 가정을 하고 손절가를 좀 잡아드리자면 저는 여기까지 보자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여기까지 손절가를 좀 잡아야 됩니다. 34,500원. 내일 조금 조정을 받아서 이 가격권 안에 들어오면 제일 좋아요. 가격을 조금 더 변경을 하면은 35,500원부터요. 러프하게 잡겠습니다. 러프하게. 이렇게 잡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한 4%, 5%까지 손절가 잡고 대응을 하는 거겠죠. 그 다음에 NPC라는 종목이 있습니다. NPC. 플라스틱 물류기자재 업계의 선두 업체로서 플라스틱 사출 제조 판매가 대부분을 차지를 하고 있고요. 컨테이너, 팔레트 등 산업용 플라스틱 제품을 생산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최대 주주가 57.55% 보유하고 있고요. 예전에 내셔널 플라스틱이라고 했는데 이걸 NPC라고 얘기를 했죠. 바꿨습니다. NPC로. 실적은 나와 있지 않습니다만 적자가 한 번도 나타나지 않았고요. 그냥 꾸준하게 실적이 나오는 종목이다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2022년에 실적이 급증을 하고 조정을 좀 받아주는 모습이었는데 지금 보게 되면 2023년에 저점 부근까지 내려왔다가 반등을 하고 있는 모습인 거고요. 상승을 하게 되면 보수적으로 보는 게 5,700원. 근데 요거 보고 들어가는 건 아닙니다. 이거 보고 들어가는 게 아니라 7,500원대까지 끌고 매매를 좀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봉상으로 확인을 해보게 되면 뛰어넘어야 돼요. 내일 양봉 나와야 되는데 그래도 한번 잡아보죠. NPC 매수가. 앞에 있는 게 매수가인 걸 아시죠? 이것도 매수가라고 써드릴까요? 매수가. 보수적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5,250원, 5,250원, 5,300원 사이. 이때가 매수고요. 1차 목표 올라가다가 전체적으로 조정을 받는 가격이 5,700원 맞네요. 5,700원. 5,700원. 2차 목표가는 얘기를 해드렸던 대로 7,500원 수준이 될 것 같습니다. 7,500원.
손절가는 조금 타이트하게 잡아볼게요. 5,100원 손절가 잡으면 돼요. 손절가 5,100원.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한선 엔지니어링이라는 종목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좀 급등이 나왔고요. 실적은 없습니다. 실적은 없는데 이거는 뭐 상장된 지 얼마 안 돼서 딱히 말씀드리기가 애매합니다만, 어제 기관 외국인 쪽에서 매수를 좀 많이 했네요. 그리고 기관은 계속 매도를 했습니다. 오늘은 기관 외국인 동반 매도를 했는데 불구하고 주가가 좀 상승하는 모습 보여주었고요. 그리고 이거는 조정을 받으면 매수를 좀 해야 됩니다. 여기가 저항이죠. 여기가 저항이고 올라가게 되면 이 가격이 조정을 받죠. 그래서 이거는 이렇게 정리를 할게요. 한선엔지니어링은요. 자, 매수가는 8,150원, 8,150원. 자, 손절가 3% 잡습니다. 1차 목표, 1차 목표가도 없습니다. 이거는 실적이 안 나오기 때문에 그냥 트레이딩으로 해보면 10,000원 끝입니다. 그 다음에 오늘 여기에서 좀 끝내려고 하는데 하나만 더 얘기를 좀 해드릴게요. 이거는 사실은 최근 한 달 동안 개인들이 엄청나게 물린 종목이에요. 신용잔고도 엄청나게 늘어난 종목인데 실적도 없습니다. 흥아해운. 이거 개인들이 엄청 물려 있더라고요. 그래서 얘기를 좀 해드리자면, 뭐 물론 물류에 대한 중동 위기가 있었습니다. 그게 장기화되게 되면서 뭐 중간중간에 급등을 하는 그런 모습을 좀 보여주었는데, 이거를 왜 지금 제가 관심 있게 보고 있냐면, 이전에 지지와 저항을 확인을 해봤을 때 여기가 저항이었거든요. 이 저항 부분이 지금 딱 스탑을 잡았습니다. 딱 스탑을 잡았고, 갑자기 생각이 나서 말씀을 해드리는 건데, 흥아해운. 참고로 최근에 들어서 그 최대주주가 현금화를 좀 했습니다. 블록딜로 좀 현금을 했는데, 이거는 그냥 내일 매수해서 이거는 좀 밀린다 생각하고 보셔야 돼요. 그냥 손절가 2,515원 이탈 시 무조건 이건 매도. 자, 목표가 이거 튀어 올라가게 되면은 단기적으로 3,800원.
끝입니다. 끝이에요. 이렇게 해서 언급 드릴 만한 종목에 대해서는 다 언급을 좀 해드렸고, 내일은 옵션 만기일입니다. 그리고 메리데일리 샌프란시스코 연은 총재가 연설이 있고요. 네이버의 치지직 정식 서비스가 개시가 되고 있고, 자동차의 날 기념 컨퍼런스를 개최한다라고 얘기를 하니까 이런 내용에 대해서도 확인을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제가 기존에 언급드렸던 종목들도 타이밍이 계속 나와요. 타이밍이 계속 나오기 때문에 그런 종목들도 역시 관심 종목에 지속적으로 놓고 매매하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2024년 5월 8일 오늘의 리뷰, 내일 프리뷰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머니프리웨이 모웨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